추석이 지나고 나면 금전으로 바람이 한번 불 거예요. 빨리 정리를 하시는 게 오히려 더 득이에요.
그냥 선생님 나 이렇게 살다 가는 거야 이제?
<laughs>
제일 문제가 이 가게 때문에 가게
음, 가게. 무슨 일 하세요?
그 코인 노래방.
아이고, 요즘 제일 힘든 게 노래방인데.
네, 이거 어떻게 안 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고
근데 재작년서부터 계속 힘들어. 작년, 재작년. 근데 지금 이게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지금 직격탄을 맞은 것처럼 그렇게 힘들, 더 힘들어졌어. 이거를 빨리 정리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작년 구월에 이게 정리가 됐었어야 돼.
투자를 했으니 할 수가 없잖아.
음.
아,
근데 투자를 했다 그래도 그때 당시에 이게 손해를 감수하고 갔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힘들진 않았더란 얘기야. 다음 달에 추석이 지나고 나면 금전으로 바람이 한번 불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뭔 손해를 크게 입는다든지 큰 돈이 나갈 수밖에 없는 일이 생긴다든지 금전의 바람이 분명히 있다고 추석이 지나서.
아,
그럼 지금 이 상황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거 보이스피싱 빼놓을 수 없어요.
아, 보이스피싱?
그렇지.
이거 돈이 없는데.
근데 돈이, 돈이 없어도 보이스피싱은 돈 없는 사람들이 더 잘 당해.
선생님 누가 하려고 하는데 할까요, 안 할까요?
응, 응, 응.
음,
금전, 지금 돈이 없잖아, 이 사람이.
네네.
분명히 이거 나중에 엄마한테 또 넘어올 수 있다는 얘기야.
아, 하다가 못해서?
그렇지.
음,
어떻게 해요? 이래버리면 답이 없, 서로가 답이 없는 상황이 나온다고. 내년에 구월, 음력 구월, 시월이 돼야지만 삼재가 나간다 그래요.
네.
그때까지는 몸으로 자근자근 아파야 돼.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직장 다녀야 되겠네요?
차라리 어디 건물 청소를 하시더라도 그게 오히려 더 나아. 자영업이라는 거 엄마하고는 어, 운때에서는 끝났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관절이 좀 안 좋으세요? 건강식품을 챙겨 먹는다 요런 정도로 좀 챙기셔야 돼. 그런 쪽으로 조심을 하시고 누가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하실 일이 분명히 생겨.
아니, 그 사람이 차리고 날 월급 준다 그러면 가서 일해도 되잖아요.
어떤 장사 목적에서 네가 다 맡아라 내가 월급을 줄게는 그게 흔히 말하는 바지 사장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니, 선생님 지금 말씀하시니까 약간의 그런 소스가 있기는 있어요.
음. <laughs>
<laughs> 이 약간은 있는데 지금 내게 정리가 안 돼서 내가 지금 그걸 거- 결정을 안 하는데 뭐 다 맡아서 해라 이러는 것보다 언니 힘들면 그냥 우리 가게 와서 우리 가게 좀 봐줘.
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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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거든요.
뭐 책임을 전가하지 않는 선에서.
예.
어, 그런 거는 괜찮아요.
그냥 월급, 월급
근데 책임을 본인이 관리를 다 하면서 내가 월급을 줄게 요런 거는 조금 피하시는데, 뭐 주방만 봐줘, 홀만 봐줘 이렇게 해서 그런 뭐 식당이 됐든 어떠한 뭐, 뭐 슈퍼가 됐든 그런 거를 월급쟁이라고 그러면 상관은 없어.
그냥 선생님 나 이렇게 살다 가는 거야 이제?
<laughs>
<laughs> 아 진짜 속상한데. <laughs> 지금 그것 때문에 자꾸 고민해서 저거는 어떻게 빨리 끝내나.
아휴, 음,
끝내야 되는 건 맞는데 미련이 남아서 자꾸 여기까지 왔는데.
음. 근데 미련을 둬봐야 좋을 거는 없어. 그렇다고 내 손에 쥐어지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터는 게 오히려 더 손해를 덜 본다. 앞으로 나아갈 길이 아직 창창하기 때문에 더 이상 뒤만 볼 수는 없다는 거야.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